농업은 천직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다른 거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삼면에 있는 상주농원 조진모.
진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 식물이 있나요?
네, 저희는 대표 식물이 카네이션입니다.
카네이션이요?
네.
카네이션 뭐 한 종류만 하시나요?
아니요, 카네이션이 5종류가 있는데 메인색은 빨간색이고요. 나머지는 유색이라고 하는데 4가지 정도의 색깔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카네이션은 메인색이 빨간색이에요. 이거는 칸타빌레라는 빨간색 메인이고 저희 집의 메인이고요. 이건 프랄린이에요. 오렌지빛 나는 프랄린인데 이거는 조생종이에요. 얘가 제일 잘 나간대요.
예.
유색으로서는. 그 다음에 이거는 산데리라는 거예요. 산데리. 예쁘죠?
네.
얘도 인기가 많아요, 시장에서.
처음에 이건
저기 갖고.
처음에 이거 보고 제가 반했었어요. 예, 첫 물건 보고 제가 반했는데 꽃도 적당하게 그리고 카바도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칸타빌레 이게 특성이 다 있어요. 한 개는 칸타빌레는 빨간색이지만 레드색에 비해서 좀 키가 크고,
얘들은 덩치가 좀 그냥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되고.
이거는 마시마로즈예요. 마시마로즈인데 완전 만생종에서 제일 만생종, 제일 꽃이 늦게 오는 거. 작년에 얘 때문에 손해를 좀 봤어요. <laughs> 꽃이 안 와서. 그래서 다시 올해 했는데 원래 반은 맞췄는 것 같아요. 꽃이 지금 꽃이 터트리기 직전이고 있고요.
이제 마지막.
이거는 오렌지 젤라또예요.
오.
꽃 예쁘지 않아요?
예뻐요. 이름도 예쁘고.
책자 보고 꽃을 선택했는데 얘도 제가 매력에 빠질 것 같아요. 좀 더 잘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렇게 5가지인가? 5가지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5가지.
특별히 카네이션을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저는 5년 전, 3년 전에 다육을 시작했었어요. 다육은 그 전에는 관엽식물을 했는데 끝내고 우연히 이제 카네이션을 접하게 되었어요. 이제 어떤 꽃을 할까 이제 막 고민하고 있는데 누가 추천을 해주셨는 거예요. 시설을 보고 카네이션 한번 해봐라 이래갖고 했는데 첫 해에 3만 개 했거든요. 첫 해 했는데 1등을 했는 거예요. 최고가를 받았는 거예요. 경기권에서. 그리고 작년에 또 2년 차였는데 또 우연히 또 잘 됐는 거예요. 꽃이 폈는 건 전량 다 나가버렸는 거예요. 근데 원래 3년 차인데 3년 때도 괜찮은 거예요. 꽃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카네이션이 이제 막 정들고 이제 경영에서도 이제 막 이렇게 좀 많이 일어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까다로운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사계절 다 볼 수 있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집에 가시면 잘 죽는다고 하는데 그거는 액비 부족입니다.
액비요?
예, 그리고 햇빛 부족이고요.
거름이라 그래야지, 거름.
액비, 거름.
액비라 그러면 소비자들이 잘 못 알아들으니까
그러면 흔히들 이제 마트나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그 노란 액체 그 영양제를 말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거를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으면 이제 그게 이제 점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지가 먹는 만큼만 먹어요. 집에서 봤을 때 영양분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요 꽃을 끝에를 잡고 꽃 받침을 잡고 요거를 탁탁탁, 물이 말랐네요. <laughs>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다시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럼 이게 다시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그러면 꽃을 항상 신선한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시즌만 딱 활짝 피고 거의 죽어가긴 하죠.
<laughs> 그렇죠.
그러면 물 말리지 말고요. 햇빛을 좋아하고요. 시원한 데 있으면 늦가을까지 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안 얼려만 주면 내년 봄에도 또 꽃을 피울 수가 있어요.